안녕하세요. 부산 동래구에서 볼보 판금도색 잘하는 에이원 오토 서비스입니다. 오늘도 볼보 차량이 입고되었는데요. 요즘 특히 볼보 차량이 입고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점유율을 많이 높여 나가고 있다는 얘긴데요. 엑스씨 육십, 제가 좋아하는 에스유브이, 그리고 크기도 딱 적당하고 색상도 예쁜 색입니다. 진주색인데요. 엑스씨 육십 디 파이브 차량인데요. 어, 지금은 어떨런지는 몰라도 앞전에 신청하면 한 일 년 걸리는 차량입니다. 볼보 브랜드 하면은, 음, 우리 차는 프리미엄 브랜드야, 우리 차는 고급차야, 이런 캐치프레이즈가 아니라 우리 차는 안전한 차야, 우리 차 타고 다니면 안전해, 이렇게 얘기하는 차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조금 투박해 보일 수도 있지만 안전에 관해서는 볼보 차량 뭐 자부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볼보 차량을 조금 좋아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안전에 대해서도 굉장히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회사고, 차를 수리하면서 만져보면 조금은 틀린 게 보여요. 그래서 조금 좋아합니다. 어, 우리 차는 볼보 차량들, 사브나 볼보 차량, 스웨덴 차량들은 옛날에 보시면은 이 라이트 옆에 와이퍼가 달렸어요. 눈을 달리면서 계속 치워야 되기 때문에 앞이 가려지기 때문에 그런 게 있었는데요. 요즘에는 물 노즐로 쭉 당겨서 쏘면은 물 노즐 맞으면 물 맞으면 아픕니다, 손이. 그만큼 앞에 눈을 제거할 수 있도록 만드는데요. 스웨덴 차량들은. 전면부에 보시면은 토르의 망치 딱 있죠. 볼보 하면은 딱 정해져 있습니다. 볼보 마크가 없어도 이 차가 어딘지를 압니다. 그리고 이 차량 볼보 엑스씨 육십은 우리나라 디자이너 이정현 씨가 디자인을 해서 조금 더 정이 가는 차량인데요. 전면부에 보시면은 토르의 망치가 좌측 우측으로 딱 있어서 멋져 보이네요. 우리 차는 어떻게 하다 입고됐느냐, 이렇게 보시면은 보이시죠? 범퍼 쪽에 싹 쓸린 거, 그리고 도색이 까져버렸어요. 그리고 간섭 부위에 펜더에 살짝 이렇게 도장 손상이 있는데요. 범퍼는 교체할 수 있는 상황과 없는 상황이 정확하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움푹 들어가든지 찢어지든지 깨져야지 교체가 가능하고요. 이렇게 쓸린 가지고는 교체가 안 돼요. 그리고 펜더는 살짝 도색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차주님은 처음 보시는 분이에요. 저희 집으로 어떻게 오셨냐라고 여쭈어 보니까 소개로 오셨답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 집은 하셨던 분들의 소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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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개로 이루어지는 집입니다. 소개로 되다 보니까 제가 굉장히 많이 신경을 더 많이 쓰는 경우도 많습니다. 왜? 제가 실수를 하면 그분들도 같이 욕을 얻어먹기 때문에 조금 더 면밀하게 꼼꼼하게 체크하고 체크합니다. 이 차량은 그렇게 수리가 어려운 차량은 아닌데요. 한번 뭐 도색하고 맨날 하는 일이기 때문에 어렵지 않습니다. 색상을 잘 맞추고 면도 잘 잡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범퍼 탈거하고 수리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할게요. VOLVO XC 육십 차량 수리가 완료되었습니다. 그렇게 손상이 컸던 건 아닌데요. Rear fender, rear 범퍼 쪽 손상이 있어서 범퍼는 탈거해서 도색했고요. 펜더는 아래쪽에 살짝 간접 손상이 있어서 도색 완료해서 지금 이제 출고하는데요. 쓰리코트 펄 진주 색상입니다. 색상이 이렇게 도어하고나 이렇게 차이가 나나요? 모르시겠죠? 저희 에이원 오토 서비스만의 강점입니다. 작업을 많이 하고 색상을 잘 맞추는 업체이기 때문에 자신 있습니다. 어, 수리도 깨끗하게 잘 되었고요. 차주님께서 출고 당시에 유리막 코팅 해 놓으셨던데요. 유리막 보수 코팅까지 깨끗하게 해서 완료되었습니다. 차 깨끗하게 되었네요. 타시는 동안에 사고 없이 오랫동안 타셨으면 좋겠습니다. 수리 잘 되었습니다. 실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트 모양도 예뻐 보이네요. 이렇게 버킷 시트 비슷하게 만들어 놨는데요. 뒤에 백 도어도 열면은 이렇게 자동 테일게이트로 만들어져 있어서 자동으로 열고 닫고 다 되어 있고요. 무거운 짐을 들었을 때는 아래쪽에서 발로 사인을 하면은 자동적으로 닫히고 열리고 하는 모양입니다. 차는 실내는 그렇게 넓지는 않은 것 같은데요. 뭔가 모르게 조금 있어 보이는 듯한 그런 느낌? 그런 게 있네요. 실내 이렇게 보면요. 스피커가 다른 차종에 비해서 굉장히 좋다라고 말, 말을 많이 하죠. 바월 윌킨스짜리 저 스피커인데요. 스피커도 다른 차종에 비해서 고급스럽다라고 많이들 얘기합니다. 그리고 시동 한번 껐다 켜볼게요.
시동 켜는 게 보시면은 이렇게 버튼식이 아니라 다이얼식, 반 정도 돌리면은 시동이 걸립니다. 이렇게 보시면 디지털 계기판에 에이치유디, 에이치유디 보이시죠? 에이치유디에 음, 내비게이션이 세로로 해서 큼지막하게 있는데요. 터치식입니다. 그리고 오디오나 이런 부분들도 반터치인데요. 일부는 다이얼식, 일부는 버튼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그렇고 뭐 기어 노브, 스타트 버튼 뭐 이렇습니다. 그리고 옆좌석에도 이렇게 베이지색으로 이쁘네요. 시트. 음, 뒷좌석으로 한번 가볼게요. 뒷좌석이 조금 지저분한데요. 한번 앉아보겠습니다. 뒷좌석은 조금 그래 좁은 감이 있네요. 앞에 조금 키 큰 친구들은 앞에 좌석이 될똥말똥 할 것 같아요. 위에는 파노라마 썬루프, 파노라마 썬루프 넓어서 개방감 딱 있네요.